여러분 우울하신가요? 그러면 채널 고정.
무서워. 무서워. 왜 무서워? 안아줘, 이렇게. 이렇게 해줘, 이렇게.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예! 벗을 수 있었는데. 아, 이모가 넘어질까봐.
아, 무서워서. 우리 좋아 대단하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옷가게가 있는데 거기서 옷을. 좋아요. 엄마 어때? 몰라. 자, 그러면은 옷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때요, 여러분? 아, 그리고 저는 이 치마도 샀는데 살 때는 예뻐서 샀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치마 바지네요? 되게 좋아요. 얘는 15,000원? 얘도 15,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쁘죠? 그리고 다음 옷. 이 옷은 제가 사실 이 옷 살라고 그 매장에 간 거거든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심지어 소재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여기 손목 부분에는 이렇게 딱 마감이 돼서 되게 엄청 따뜻하고요. 제가 이 옷을 사게 된 게 조아랑 커플룩을 하려고 알아보다가 조아하고 똑같은 옷이 있었거든요. 제가 여기 여기. 요런 진짜 똑같죠? 커플로 원래 입으려고 제가 해외 배송으로 한 달을 기다렸는데 취소가 됐어요. 근데 이 매장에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후다닥 갔는데 이것도 26,000원. 26,000원인데 2,000원 깎아주셨어요.
곰 세 마리가 같이 모여있네.
곰 세 마리. 지금 제 동생이 저 촬영하는 거 보고 있어요. 예전에 고양시 살기 전에 방배동에서 살았거든요. 거기 이모네랑 같이 살았었는데 그때 고속터미널을 진짜 많이 갔어요. 아직도 그때 추억이 있어서 가끔씩 혼자 쇼핑하러 가곤 하거든요. 근데 되게 애용하는, 되게 좋아하는 매장입니다. 언더바이트 러버. 오늘은 미니버거님께 첫 선물을 받았습니다. 예! 뭐야? 대박. 너무 이쁘죠? 잠옷인 것 같은데? 헐. 와, 이 뒤에 이렇게 고리도 있어요. 대박스. 완전 따뜻해. 보들버들님 감사합니다. 잘 입겠습니다. 아니, 보들버들님이 임산부시래요. 임산부 미니버거인데 딱 이게 임산부들도 진짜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진짜 저 임신했을 때 생각하면은 잠을 되게 못 잤거든요. 근데 이런 옷을 입으면 되게 잠 잘 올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 감사합니다, 보들버들님. 안녕하세요, 미니버거님들. 오늘은 회사에서 네온사인 <laughs> 만드는 수업이 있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게 제가 이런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못 만들긴 했는데요. 이거의 뜻은 뭐냐면 2020년에 한 브이로그를 찍겠다는 의미에서 <laughs> 하트에 이 유튜브 로고를 넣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지금 생각해보면은 임신했을 때부터 이렇게 쭉 지금까지 돌이켜보면은 저는 항상 우울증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산전 우울증, 산후 우울증, 지금은 육아 우울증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산 전과 산 후 우울증은 호르몬 때문이라고 쳐요. <laughs> 근데 육아 우울증은 호르몬 탓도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육아 우울증은 아니고 우울감인데 그 우울감은 어디서 기인한 것인가? 첫째, 빨래. <laughs> 둘째, 이유식. 빨래 양이 은근히 많아요. 어른 두 명으로 치면 이제 남편 거랑 제 거 두 개가 있을 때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 그리고 한 벌 입잖아요. 근데 아기는 뭐 기저귀가 셀 수도 있고 뭐 이유식을 먹었는데 이유식이 엄청 많이 묻어서 빨리 빨래를 해야 될 때도 있고 쌓인단 말이죠. 얼음 빨래는 2, 3일씩 좀 미뤘다가 하려고요. 그러니까 다른 집 보면은 그렇게 미뤄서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미니멀리스트다 보니까 옷이 몇 개 안 되니까 빨래를 매일매일 돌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조아가 생기기 전에는 솔직히 저는 그런 게 되게 기쁨이었어요. 청소를 하고 정리를 하고 정리정돈하고 그런 게 되게 저한테는 되게 취미이자 되게 기분 좋은 행위였는데 육아를 하면서부터는 이게 어느 순간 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빨래 횟수 줄이기. 그리고 둘째, 이유식. 즐거운 일이 아니라 내가 해야 될 일이 되니까 되게 힘들어져서 결론은 이유식을 한번 사 먹여보려고요. <laughs> 한 살이 더 먹어가면서 이제 30대 초반인데 아직 이제 막 중반에 가까워지는 나이가 되면서 아, 내가 계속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또 조아가 있으니까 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막 예전만큼 이렇게 텐션이 막 up되고, 그러니까 예전에도 그렇게 텐션이 up된 그런 성격이 못 됐는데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 강도가 되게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부러운 거는 자신감 있는 사람. 그러니까 뭐 전부터 그런 것들 부러워하긴 했는데 정말 찐 자신감을 갖고 싶은 요즘입니다. 남자들은 뻔하잖아요. 스트레스 푸는 게 친구들이랑 술 마시는 거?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사는 거 자체가 이제 막 그 오래전부터 살고 나고 자란 곳이 아니라서 이제 주변에 가까운 곳에 친구가 없는데 이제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나고 나진 않았지만 되게 오래 전부터 자라온 곳이라서 친구들이 주변에 많아요. 그리고 남편이 되게 사교적인 성격이라서 주변에 친구들이 원체 많기도 하고, 이게 남자들, 여튼 남편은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정말 스트레스 푸는 게 딱 그거 하나예요. 이제 친구들이랑 술 먹고 얘기하고, 막 게임 이런 걸 별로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즐기는 법, 그런 것들을 요즘 고민을 하고 있어요. 요즘 진짜 많이 고민하고 있고, 또 제가 한 가지 또 스트레스 푸는 게, 제가 연애 프로그램을 되게 좋아해요. 하트 시그널, 썸바지, 연애의 참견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제 드라마 중에서도 되게 키치한 드라마를 좋아하거든요. 되게 특히 여성 중심의 드라마들 되게 좋아하는데, 최근에 본 것 중에는 멜로가 체질 되게 재밌었고, 동백꽃 필 무렵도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막 그렇게 드라마 또 막 그 썸 타는 이야기들, 썰 보는 거 그런 걸로 사실은 이제 막 임신했을 때도 되게 많이 봤던 게 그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남의 연애 썰 그런 거 듣는 거 보는 거 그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또 챙겨보기도 하고, 근데 그거는 좀 제약이 있는 게, 드라마를 보더라도 이제 보통 저녁 시간에 하니까 조아랑 같이 거실에서 같이 자거든요. 그러면은 드라마도 보다가 한창 재밌을 때 꺼야 돼요. 왜냐면 조아가 그때쯤 자니까. 근데 조아가 이제 잠드는 시기가 보통 9시에서 9시 반? 뭐 늦으면 10시? 이렇게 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유튜브로 되게 그 이어폰, 무선 이어폰 끼고 조용히 불 다 끄고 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 되게 힘들지만은 그래도 새해에는 스트레스 덜 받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면서 또 2020년을 맞이하고 싶다.